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서울 중구 아이와 가볼만한 곳 한국금융사박물관 4층 전시실인데요. 1980년대 이후 한국 금융의 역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1980년 이후 금융 자율화와 개방화 시대로 인해서 다섯 개의 시중은행들이 민영화, 특수은행은 일반은행 업무를 일부 허용하고 경영 자율화, 신규 은행의 설립 규제 완화 등으로 인해서 은행 간 경쟁이 매우 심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은 신용카드업, 신탁 업무, 국제영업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크게 성장하게 된 금융시장은 1982년 7월 7일 건국 이래 최초로 민간자본으로 설립된 신한은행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카드 결제 시 카드 압입기를 사용하여 볼록하게 튀어나온 카드 번호를 전표에 찍어서 은행에 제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신용카드가 도입되면서 마그네틱을 읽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되었고, 지금은 IC칩을 이용한 데이터 암호 방식을 도입, 최근에는 NFC QR카드를 활용한 모바일 앱카드가 보편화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1997년 IMF 경제 외환 금융 위기가 겪게 되었죠. 이때 국내 금융기관들은 대기업의 여신영업에 집중하며 외국 자본은 해외로 급격하게 빠져나가면서 국내의 외환보유고는 바닥이 났습니다. 그리고 환율이 폭등하면서 정부는 IMF 긴급구제 금융을 요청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금융권에 공적자금을 투입하면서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단행하였고, 금융지주회사를 제도를 도입하고 감독기관인 금융감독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을 신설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국민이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IMF 그 위기를 2001년 8월 23일에 조기에 상환하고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여기 4층에는요, 무인 자동화 점포와 금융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과 은행 점포 밖 금융 서비스에 대한 내용들이 전시물로 남겨져 있었는데요. 그리고 고객들이 여러 가지 금이나 유가증권, 예금증서, 통장, 계약서, 화폐 등을 보관하는 대여금고를 이렇게 모형으로 전시가 되어 있어서 참 재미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계화폐와 바로 세계화폐의 종류에 대해서, 그리고 이색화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전시물이 있어서 아이와 함께 가면은 상당히 아이가 재미있어 하는 곳인데요. 금융인을 꿈꾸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서울 중구 아이와 가볼 만한 곳 한국금융사박물관에서 한국금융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